안녕하세요. 삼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강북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미아동 벽산라이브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삼칠억보다 십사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사 층 이, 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 팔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수유동 경남아너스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억보다 십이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번동 해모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육억보다 십이 점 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육 층 이, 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팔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번동 번동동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삼억보다 십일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칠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 이, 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팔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미아동 에스케이 북한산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구육억보다 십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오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이일 팔 점 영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번동 신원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육억보다 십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일 층 이, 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